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부산 돼국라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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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산 돼국라면. 부산에 세련된 돼지국밥 라면이다. 부산에 새로운 돼지국밥 라면이다. 부산에 화끈한 돼지국밥 라면이다. 부산에 최고는 돼지국밥 라면이다. 돼국라면, 부산 돼국라면, 돼국라면, 부산 돼국라면. 부산하면 생각나는 음식들 중에 돼지국밥 빼놓을 수 있나? 돼지국밥 육수에다 라면 넣어가 쉐리고마 합치부면 우찌 되겠노. 새우젓에 들깨가루 다대기까지 이건 뭐 맛 없을 수가 없는데. 그러니까 이제부터 돼지국밥을 라면이랑 같이 먹자. 그 이름이 뭐냐면은 돼국라면, 부산 돼국라면, 돼국라면, 부산 돼국라면, 돼국라면, 부산 돼국라면, 돼국라면, 부산 돼국라면, 부산 돼국라면.